어떤 일이 생기기 전에 그 일에 대하여 미리 보여지는 여러 가지 조짐이 있습니다. 이것을 징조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은혜가 임하실 때에 은혜가 임하시기 전에 보여지는 징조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약 1년여 동안 지금 우한발 코로나 19 전염병으로 인하여서 나라의 경제도 흔들리고, 자, 교회의 모든 영적인 상황도 흔들리고 있습니다. 또 우리 개인의 삶도 지금 굉장히 많이 흔들리고 있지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우리에게 이런 징계의 문제가 다가왔다면 반드시 우리가 발견해야 할 바알의 요인이 있다는 거죠. 아합과 이세벨 두 사람의 범죄 행위가 누룩처럼 북이스라엘에 번져가고 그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도 영적으로 타락하게 되니까 이 문제가 국가적인 문제로 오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스라엘 땅에 다시 비가 오게 하기 위하여서 엘리야가 해결해야 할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때는 복을 가로막고 있는 요인이 제거되어야 복을 주십니다. 바알의 요인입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에 속한 모든 사람들에게 오는 이 곤고함의 문제는 어떻게 해결을 해야 할 것인가? 바로 바알의 요인을 제거해야 한다는 거죠. 바알 선지자들이 아무리 바알을 불러도 요동치 않는 바알. 자, 이때 하나님께서 불로써 엘리야의 제단에 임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과 하나님 사이에서 머뭇거리고 있다가 여호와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시다. 진짜 살아계신 분이시다. 이걸 그 자리에서 본 겁니다. 자, 그래서 백성들과 함께 바알 선지자 450명을 잡아 기손 시내로 데리고 가서 그들을 다 죽여 묻었습니다. 자, 이제 바알의 요인이 제거가 되었죠? 자, 이제 이때부터 좀 기대가 됩니까? 바알의 요인이 제거되면 이어서 위로부터 은혜의 단비가 쏟아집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가물어 기근 때문에 고통받던 이 땅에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를 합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실 때 어떠한 징조로 임하시겠습니까? 큰 비가 내리기 전에 징조가 무엇일까요? 구름이죠. 구름입니다. 큰 비가 오기 전에 먹구름이 막 몰려오잖아요. 근데 이 먹구름은 어디서부터 시작할까요? 손바닥만한 한 조각의 구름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구름이 보이나 가서 보라. 그런데 사환이 보고 와서 이야기합니다. 안 보입니다. 한 번만 가서 보지 말고 7번까지 가서 보라고 명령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에 미리 보여주시는 징조가 무엇일까요? 이렇게 메마른 심령에 하나님이 은혜의 단비를 부어주실 때 우리에게 징조를 보여주십니다. 예? 그 징조가 바로 은혜의 사람을 만나게 하는 거예요. 은혜의 사람을 만나게 할 뿐만이 아니라 그 은혜의 사람을 통해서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는 거예요. 저기 바닷가에 가서 징조를 보고 와라. 그런데 사환이 또 두 번째 갑니다. 없나이다. 세 번째 갑니다. 안 보입니다. 네 번째, 다섯 번째 갈 때도 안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징조를 기다릴 때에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이미 저와 여러분의 만남 속에서 이 징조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이미 오늘 여러분이 예배 가운데로 나오는 가운데에서 이미 징조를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환이 7번째 간 거예요. 포기하지 않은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도 나는 왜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은사를 안 주시나? 나는 왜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이런 능력을 안 주시나? 나는 기도했는데 왜 하나님이 응답을 주시지 않나? 포기하지 맙시다. 자, 7번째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하나님이 기대되십니까? 엘리야의 하나님이 누구의 하나님? 다시 한번 엘리야의 하나님이 누구의 하나님? 찬양에서도 있잖아요. 엘리야의 하나님, 엘리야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